이거 뭔가.
아직 안 물어봤어요. 제주도에 왜 갔대?
아, 신기하다.
응. 여기 손님들도 동요를 틀어주면 좋아할 겁니다.
좋아요.
예. 지금 웃고 있어 지금.
아,
<laughs> 손님들 들어와요 여기.
네?
손님 들어와요. 작두 택시예요.
아, 작두 택시요?
예, 예. 여기, 작두 택시.
아, 우와, 신기하다. 한번 볼게요. 제가 유명한 택시에 탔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손님 귀하신 경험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
세계 최초고.
아,
예. 어디서 볼 수 없는 사람이에요, 저. 제가 어떻게 하냐면, 세계 최초로 저는 길바닥에서 12시간 생방을 하는 유튜버예요.
좋다.
12시간 생방을 하고, 그리고 편집을 안 해요.
아,
편집을 절대 1도 안 하는 유튜버인데도 유튜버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다단계 유튜버예요.
바다.
네.
밥 같은 건 어떻게, 밥이요.
어? 네? 좀 전에 밥 먹을 때 3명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나.
아, 진짜요?
네. 그게 뭐라고? 나 밥 먹는 거?
식사,
아까 밥 먹는 거 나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아주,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맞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게 지금.
아, 맞네, 맞네.
이걸 지켜보고 있다니까, 사람들이.
아, 우와, 신기하다. 세상에.
원래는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돼버렸어요. 원래는 까칠한 입맛에, 까칠한 보수 입맛에 택시기사 맛집을 소개만 하는 걸로 했는데, 이제 먹방을 해버리고 있어, 지금.
아,
소개만 하고, 나는 소개만 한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 먹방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ASMR 막 쩝쩝거리고. <laughs>
신기하다. 7번, 7, 아, 아니다.
역삼역 어디쯤?
아, 7번 출구 쪽이.
7번, 1, 2, 1, 2, 3, 4, 5, 6, 7.
네, 네네네.
오른쪽 그 길 건너네요.
네.
그죠? 나는 안 가봐도, 출구를 알아요.
아, 어떻게 알아요?
택시 8개월 차인데, 9개월 차인데.
아, 얼마 안 되셨네요.
네. 8년 된 사람도 모르는 내용이에요, 이거.
아,
지하철에는 규칙이 있어요. 출구에.
아, 진짜요?
이쪽으로 가잖아요. 이쪽으로 가잖아요.
네.
오른쪽 앞에가 1번이에요.
아,
1, 2, 3, 4, 5, 6, 7, 8. 그래가지고 내가, 아, 저쪽 길 건너네? 그런 거예요.
아, 아닌가? 진짠가?
진짜라니까.
알겠어요.
<laughs>
<laughs> 여기로 봐야겠어.
3호선은 북쪽으로.
아, 맞네. 1, 2, 3, 4, 5, 6, 7, 8. 아,
맞죠? 7번, 8번일 거야, 아마, 거기가.
7번, 8번.
네. 7, 8.
맞아요.
8번이 이쪽, 7번이 저쪽.
아, 어, 맞아요.
이렇게 돌아서.
신기한 게 뭐냐면 원래는 그렇게 규칙으로 해서 만든 것 같은데 저같이 세심한 사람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아무도 안 가르쳐도 내가 알아서 이렇게 터득한 거예요. 아, 이건 변칙이네. 저쪽에 출구가 없네. 여기 1번은. 여기 역삼동은.
1번 역 여기 출구인데?
원래는 저쪽 방향으로 원래는 1번이 있고 여기가 2번이어야 되는데 저쪽에 출구가 없는 거예요, 여기는.
아, 2번 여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1번, 2번 내가 그렇게 계산한 거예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얘기한 건데 변칙적인 출구예요, 여기는. 딱 손님이 딱 탈 것 같으니까 또 차 갖다 대는 센스. 예? 8개월 차.
네.
<laughs> 저 앞에 쓰면 되고, 그죠?
네, 맞아요.
여기 출구 이쪽이에요? 아니면 여기?
아, 여기 이쪽 맞아요.
근데 여기 조금 지나서 서야 돼요. 여기 차 뒤에 오니까.
네네네네. 네네, 저쪽으로 해주세요.
예. 예. 요렇게 잠깐 대놨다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재밌게. 네, 만나요.
다단계는 뭐냐면 손님이 구독을 만약에 하게 되면 혼자 오면 안 되고 3명 딸고 와야 돼요.
네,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요거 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뒤로 당겨서 보면 이렇게 친구들 자랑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랑할 것까지 하면 없는데, 그죠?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던지자.